구월 십구일 중국 광시성 팬인현의 한 마을에서 하늘에서 추락한 물체가 숲속에 떨어지는 장면이 촬영됐습니다. 뒤이어 시뻘건 연기가 피어올랐고 다른 영상엔 떨어진 잔해가 불타고 있는 모습이 찍혔는데요. 현지 당국은 추락한 물체가 중국 로켓 발사체의 잔해라고 확인했습니다. 다행히 숲에 떨어지면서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고 군 등이 현장을 수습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중국에서 로켓 잔해가 추락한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닌데요. 지난 유월엔 남서부 구이저우성의 한 마을에 로켓 잔해가 떨어져 주민들이 급히 대피하는 영상이 에스엔에스에 퍼져 충격을 준 바 있습니다. 당시 노란색 연기가 피어오르는 장면도 잡혔는데 전문가들은 이 연기가 독성과 발암성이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런 사고는 중국 국내뿐 아니라 세계 각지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엔 우주 쓰레기가 된 중국 우주선 선저우 십오 호의 궤도 모듈이 유성처럼 떨어지는 모습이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포착되었습니다. 앞서 이천이십이 년엔 중국 우주발사체 창정 파이브 비호의 로켓 잔해가 필리핀 남서부 바다에 추락한 사건도 있습니다. 당시 대기권 재진입 시 모두 타지 않고 상당수 잔해가 떨어져 우려를 낳기도 했습니다.